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동산 얘기를 좀 할까 하는데 내년 집값 그리고 부동산에 대해서 상승한다, 하락한다 말이 많습니다. 근데 20년부터 부동산 가격이 급등했었던 이유는 전세계가 코로나로 인해서 급격히 유동성이 풀리면서 제로금리 시대, 그 자금이 부동산과 그리고 주식으로 쏠리면서 올랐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전혀 그런 상황이 안 됩니다. 대출도 조이고 있고요. 지금 코스피 코스닥 11월 14일 종가 날짜인데요. 코스피가 2418포인트, 코스닥 681포인트, 그리고 오늘 삼성전자가 5만전자가 깨지면서 4만전자로 내려왔습니다. 정말 심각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트럼프 2기가 시작되면서 내년 경제 성장률이 이제 2%도 간당간당합니다. 지속적으로 하향 조정을 하고 있고요. 트럼프 2기 시대에 국제통상여건 급격한 악화 리스트, 수출 둔화는 벌써부터 나오고 있고요. 그나마 수출 경기 몰빵하면서 건설 부동산 경기 부양하면서 내수 경제를 잠깐 살리는 척 했으나 결국 건설 투자 부진도 지금 심화되고 있고요. 1월 20일 트럼프 취임 이후에는 달라지는 국제무역 정세 그리고 수출 경기가 더욱더 급속도로 나빠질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근데 경제전망실장이라는 분은 이런 말을 하네요. 올해 성장률을 조정한 것은 내수 회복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지연되고 있고 여러가지 이유가 있지만 금리 인하가 늦어졌고 금리 인하의 부정적 영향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크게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근원 물가는 계속 하향세를 보이고 있고 내수 회복 지연으로 하락세가 조금 더 이어진다면 물가 안정 목표와 다소 괴리가 생길 수 있으므로 금리를 조금 더 인하하면 좋겠다. 이게 맞나요? 금리 올릴 때 안 올리고 있다가 이제 미국이 금리 인하 시작하니까 바로 따라 내려서 지금 환율도 그렇고 경제가 개박살난 거 아닙니까? 근데 금리 인하가 생각했던 것보다 늦고 금리 인하의 부정적 영향을 얘기하면서 금리를 조금 더 인하하면 좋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서민 경제만 지금 개박살 내놓고 오히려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었습니다. 지금 만약에 여기서 또 기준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한미 기준금리 차를 줄이지 못하고 계속 환율이 킹달러고요. 지금 실시간 환율이 얼마인지 한번 보면 1407원입니다. 이미 1400원을 안착했고요. 정말 심각합니다. 경제전망실장이 맞습니까? 부자들을 위한 경제전망실장 아닌가요? Let's go! 그리고 각종 뉴스들을 보시면 내년 집값에 대한 전망이 정말 다양한데 내년 전국 집값이 1% 정도 하락, 근데 수도권은 보합 또는 1% 상승, 지방은 1%보다 더 큰 2% 이상 낙폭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실수요와 투자 수요가 확대될 거라는 이런 이상한 전망도 있습니다.
또 오히려 전세는 매매를 기피하는 매물 때문에 전세 가격 상승을 얘기하고 있고요. 하지만 지금 전세자금 대출에 대해서도 DSR 규제를 논의하고 있죠. 실질적으로 9월에 2단계 스트레스 DSR 도입 이후에 매매 거래량이 뚝 떨어졌습니다. 지금 투자 수요가 확대될 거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정말 나무만 보고 숲을 보지 못하는 발언 같습니다. 대내외 정세를 다 살펴봐야지 그냥 한 단면만 보고 이런 기사를 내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전문가라니 진짜 한심스럽습니다. 이미 시장 심리는요 꺾이고 있고요. 공인중개사 개업도 계속 줄어들고 있고 은행권이 대출 총량 관리를 지속적으로 시행하면서 대출 금리도 또 오르고 있죠. 근데 또 오히려 집값이 오를 거라고 얘기하는 반대 의견인 분들은 내년에 정부가 정책대출 55조를 푼다. 55조를 풀어서 부동산 경기를 부양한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정책대출은 왠지 제 생각에는 전세사기 피해자 그리고 신생아 특례대출로 확대될 가능성이 크고요. 신생아 특례대출은 진작 확대되었어야 되고요. 까다로운 여건을 좀 단순화시켜야 됩니다. 저출산율을 보면 진짜 앞으로의 경제 성장률이 암울합니다. 기사도 보면 내년 대출 증가 총액이 85조 원 수준으로 지금 정책대출 40조 그리고 민간대출 45조 이 금액들 이하로 대출을 조율해야 됩니다. 지금 정책대출 공급액을 조정하지 않는다면 민간 대출을 제어하기 위한 고강도 규제가 내년에 또 이어질 수 있다는 전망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스트레스 DSR이 단계적으로 시행되고 있죠. 시기를 보면 1단계는 24년 2월부터였고 2단계는 24년 9월 그리고 3단계는 지금 25년 7월로 잠정 예정되어 있습니다. 약간 살펴보면 1단계는 지나갔고 2단계가 지금 은행권이 주담대 신용대출, 2금융권은 주담대, 그리고 기본 스트레스 금리가 50% 적용, 이거는 계속적으로 지금 조정되면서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3단계가 중요한데 3단계는 은행권, 주담대, 신용대출, 기타 대출, 그리고 2금융권도 주담대, 신용대출, 기타 대출이 모두 막힙니다. 그리고 기본 스트레스 금리가 100%를 적용합니다. 결국 아까 얘기했듯이 정책대출도 풀고 DSR도 계속적으로 시행하면 결국 일반 주담대나 민간 대출을 축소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대부분의 수요자들의 대출 조이기가 계속적으로 진행되는 거고 정책 대출 푼다고 집값이 다시 또 급등을 한다? 이건 정말 터무니없는 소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12월 2일부터 수도권 아파트를 대상으로 디딤돌 대출 한도 축소를 하죠. 결국 서민들을 위한 상품을 계속적으로 축소해 나가고 있습니다. 서민들의 수요가 계속적으로 줄어드는데 어떻게 정책대출을 푼다고 또 집값이 급등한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까? 저는 동의 못하겠는데요. 그리고 미국이 기준금리를 지금 점진적으로 인하를 해서 4.75%고요. 미국이 계속적으로 인하할 것이라는 가정을 하면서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시행했는데요.
일단 미국이 트럼프 2기가 시작되면서 현재까지는 경제 지표가 고금리 장기화 또는 동결 가능성을 계속 나타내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이 금리를 인하하더라도 미국의 최종 중립금리가 3에서 3.5% 사이라고 지금 전망하고 있는데 이미 한국 기준금리는 중립금리 안에 속해 있습니다. 얼마나 더 인하할 수 있을까요? 코로나 때 제로금리 시대를 상상하시나요? 전 절대 아니라고 보고요. 만약 한국만 2% 아래로 기준금리를 내려버리면 결국 전세계에 한국 경제가 좋지 않다는 것을 엄청 홍보하는 꼴이고, 또한 한미 기준금리 차가 확실하게 벌어지면서 환율은 초급등을 하겠죠. 이미 금리 인하가 되어도 환율이 급등하면서 시중은행 금리가 상승하는 걸 지금 경험하고 있잖아요. 결국 지금 환율 방어에도 실패하고 그 여파로 지속적으로 시중은행 금리가 상승하고 계속적으로 대출을 쪼이니까 풍선 효과로 이제 이금융권 그리고 대부업체로 서민들이 발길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풍선 효과로 부작용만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해결해야 되는데 현재 대한민국 정부는 5억이 대출이 안 되면 이제 3억 해줄게, 3억이 대출이 안 되면 1억 해줄게, 1억 하면서 월세를 내고 살아라, 이렇게 계속 빚내라고 정책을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정말 서민들을 계속적으로 죽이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 아파트의 매매 건수를 보시면 지금 매매 건수가 11월 13일 기준으로 제가 봤는데 거의 9만 건에 육박합니다. 매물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지금 딱 9월에 스트레스DSR 시행하기 전에 막차 수요가 몰리고 그 다음부터 매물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도 급증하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집값이 상승한다고 또 얘기할 수 있는 전문가가 있습니까? 답답합니다. 여기까지 여러 조건을 살펴봤는데 전 내년 집값이 하락하면 하락했지 상승하긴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상승한다는 언플은 주식 자전거래처럼 자기네들끼리 거래하는 척 등기치는 척 하는 거겠죠. 무튼 트럼프 취임 1월 20일 이후에 방향성이 어떻게 정해질지 모르니 미국이 일단 바람이 불면 한국은 토네이도가 불거든요. 소비 줄이고 현금 확보하고 조심해야 될 시기입니다. 이상입니다. 안녕.
왈.